그냥 이별만 하자라는 마인드로 들어왔거든요, 완전히. 아, 이 장인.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사이트입니다. 제가 지금 오천삼백팔십이 점, 지금 전설리그에서 한 오천사백 대 정도를 계속 하고 올라왔는데, 지금 제가 엄청난 배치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원래 이게 저도 이거 본 유튜브에서 보고 따라한 건데, 잠팅티비님이 한번 소개시켰던 배치죠. 바로 이 배치인데, 상세 배치는 이제 좀 마지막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전투 기록을 한번 보시면 지금 제가 공격은 저도 완파를 가끔 하고 뭐 보통 한 칠, 팔십 퍼센트예요. 근데 이거 아침에 일어나서 나머지 남은 거 세 판 했다가 세 판 오십칠, 칠십일, 뭐 육십 이렇게 똥 좀 똥 좀 쌌는데, 어 방어 기가 막히죠. 연속 사 별, 일 별, 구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팔십일 퍼센트 이렇게 했는데 다 일 별이에요. 지금 보면 이 별을 완파는 아예 안 당하고 이 별은 두 번 당하고 일 별이 해서 팔십 점이 오르거든요. 이 배치를 쓰시면 계속 이, 꾸준히 한 칠십 퍼센트만 해줘도 점수가 쑥쑥 올라가는 아주 효자 배치. 일단 방어 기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예티 볼러 조합, 지금 영웅 뭐 다 만렙이죠? 엄청난데 팔십일 퍼센트고, 이분은 레벨이 조금 낮긴 한데 그래도 오십삼 퍼센트. 지금 방어가 기가 막힌데 우선 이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트랩이랑 그런 거는 제가 마지막에 배치 크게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그걸로 따라 하실 분은 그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일단 길을 부수고 들어오죠. 예티기 때문에 자, 막 길 부수고, 아, 지진이 네 개나 더 있네요. 이게 어이구, 어디까지 부서지? 지금 완파각을 본 것 같은데 의미 없죠. 네, 지금 예티랑 법사 이런 거로 길 정리하고 시즈 있거든요. 저 아마 이제 아처퀸으로 정리하지 않을까, 라바를. 자, 지금 길 정리해주는 모습. 유닛 잘못 비비면 이거 아프거든요. 그 법사 지금 계속 뿌려주고, 시즈 머신 저기 놔뒀는데, 시즈 머신 놔두고 지금 예티 다 비볐죠, 다 비볐죠. 얼굴하고 지금 영웅만 남았는데, 자, 쭉쭉 들어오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투석기 계속 때려주죠. 인페르노도 다 죽이기 때문에, 저 인페르노도 하나 만렙 아니거든요. 지금 저 만렙 아니, 인페르노도 만렙 아니고 뭐 대포 이런 거 말할 것도 없고 완전 풀방사도 아닌데, 이 정도 승률이 나오면 풀방사 되면 또 지금 봉 업데이트 해가지고 또 나오는데, 이 배치 지금 너무 좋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워든 스킬 써줬고요. 계속 돌죠? 이렇게 홀 근처에 없기 때문에 아처퀸하고 워든이 계속 돕니다.
자, 두 배로 한번 볼게요. 뭐 얼굴 들어와서 뭐 어쩔, 어쩔 건가요? 아무것도 못하죠? 이러면 지진 여덟 개 그냥 날려버린 셈이죠. 아, 여덟 개, 네 개는 잘 뚫었지만 네 개는 버려버린 셈. 이건 상대방의 숙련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오른쪽 길 정리하고 중앙에 투입할 유닛을 좀 남겨뒀어야 되는데 살짝 아쉬운 모습이고요. 두 번째 배치 한번, 두 번째 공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재티비. 자, 이번에는 광부하고 호그 조합인데 이 사람도 올말렙이죠. 지금 광부 길 정리할 유닛 들고 오고, 제가 봤을 때는 전투비행선이니까 전투비행선이 홀에 바로 가로, 갖다 꼬라박는데, 자, 일단 벌룬 들어오지만 내전탑 생각 못했죠? 지금 내전탑 덕분에 좋았고 지금 바로 때려박는데 아이고 아이고 홀까지 못 가죠? 와, 이거 투석기 부시는 판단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자, 투석기 부시는 것까지 좋았어. 인페르노까지 부서졌으니까 나쁘지 않은 출발. 자, 베드에 벌룬 들어오죠? 그 내전탑 정리하려는 생각. 자, 이러면 이 금고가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 자, 아처퀸이 지금 라바 처리했고, 아직 클랜석에는 라바하고 얼굴이 들어있습니다. 얼굴 맞나? 맞을 거예요. 자, 지금 킨일로 길 정리 다 했고 조금 침착하게 하다가 비벼줄 것 같거든요. 호그랑 광부. 대형 폭탄도 아직 조금 살았어가 살아있을 거예요. 자, 지금 해골돌격병으로 길 정리 굉장히 잘하셨죠? 지금 정말 침착하거든요. 이분은 좀 침착하게 잘 들어오시는데, 이 배치빨 전설에서는 공격도 중요하지만 방어도 중요하다. 뭐 장인기지랑 똑같다고 보면 되죠. 장인기지도 공격도 중요하지만, 아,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광부 다 비볐고, 광부 호그도 쭉쭉쭉 들어옵니다. 다이아몬드 망치의 호그. 하지만 다중인패, 이래서 다중인패 폭탄 뻥 힐 써주고요. 빙결 썼죠? 하지만 지금 홀 건드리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거 홀 얼려봤자 왼쪽으로 돌거든요, 호그. 왼쪽으로 계속 돌아주고, 이러면 아처퀸도 바바킹이랑 맞짱 뜨죠? 자, 이러면 힐로 다 죽었고, 지금 뭔가 완파각이 나올 것 같으면서도 지금 이제 그게 없어요. 스펠. 나머지 투석기랑 인페르노가 너무 아프고 대형 폭탄 한 대 맞아주면서 더 이상 정리 힘들죠? 지금 아직 로얄 챔피언 스킬 남아서 써주는데, 아, 깨지지 않아요. 깨지지 않아요. 바바킹한테 다 정리당하면서 이렇게 완전히 풀 레벨에 또 대세조합이죠. 호그광부. 이 조합으로도 완파가 나오지 않는 이런 갓배치. 그럼 다음 조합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재티비.
근데 이번에는 일드 벌룬 조합인데 지금 파괴 전차를 갖고 왔죠? 원래 보통 전투 비행선이나 바위 비행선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분은 로얄 챔피언이 없네요. 근데 로얄 챔피언이 없어도 저 원래 일드하고 벌룬 조합이 굉장히 무난한 조합이거든요. 워든 레벨이 좀 낮기도 하네요. 그래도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과연 어떻게 들어올지. 자, 이제 일드로 사이드 길 정리해주는 모습이고 벌룬을 그냥 바로 비벼버렸네요. 아이고, 다 비볐네? 이러면 홀 안 가는데. 이거는 상대방이 좀 성급했죠. 일드 벌룬은 길 정리를 잘 안 해주면 이거는 사이드로 돌 수밖에 없는 배치입니다. 이거는 시작부터 난관에 봉착했네요. 아, 이걸로 앞에 다 밀고 아닌데, 그것도 아닌데. 저는 이제 또 살짝 다섯 시 방향 쪽에 전차 투입해가지고 홀까지 부술 생각인가 싶었거든요. 이게 독수리 타워만 부서지면 전차 타워를 건드릴 게 없기 때문에. 어? 맞나? 그 전략 맞나? 맞네요. 다섯 시 쪽에 하네요. 저거하고 아처퀸을 제가 봤을 때 성급하게 넣, 넣지 않을까? 아니면 아처퀸이 왼쪽으로 돈다거나, 아니면 저 장인? 장인? 장인마을? 저게 핵심인가? 장인마을이 뭔가 한 건 해주나? 지금 빈결에 아처퀸 살아서 상대방은 진짜 그냥 이별만 하자라는 마인드로 들어왔거든요, 완전히. 아, 이 장인, 이 장인기지 하나의 섬세함. 장인기지가 아니고 이거 뭐야 저거. 이거 뭐라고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장인, 장인의 집. 그래, 장인의 집. 이 장인의 집의 하나의 섬세함. 이 하나의 섬세함 때문에 아처퀸이 지금 위로 도는 거 보셨죠? 와, 이거 기가 막혔다, 이 배치. 장인, 장인의 집 하나도 정말 중요하게 배치해야 된다는 거. 지금 구석에 하나씩 다 있죠? 자, 이렇게 깔끔했습니다. 다음 조합 한번 보러 가실게요. 사재티비. 자, 이분도 지금 올말랩이죠? 예티하고 예티 마녀 볼러. 그냥 예티 볼러 조합인 것 같아요. 지금 퀸일로 정리해주는 모습이고, 이게 클성이 바깥에 있어서 유닛을 빼기 쉽지만 상대방은 생각할 거예요. 어, 라바 개꿀, 라바 먹고 가면 되니까요. 하지만 지금 올말랩을 상대로 저는 풀방타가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보면 저 풀방타가 아니에요. 풀방타가 아닌데 올말랩을 이별을 쉽게 안 준다는 것 자체가 이 배치가 갓배치지 않나. 방금 전 영상에서 이 장인의 집, 장인의 집 굉장히 중요한 거 보여드렸고, 지금 길 정리하고 있죠. 아처퀸 키닐로. 자, 길 정리 어느 정도 되면 이번에 일곱 시쯤에 아마 전차를 놓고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지금 일곱 시 쪽에 저 금고들 빨리 정리하고 들어갈 생각으로 보이는데 지금 각으로 봤을 때는. 자, 지금 막 때리죠, 아처퀸. 어이구, 뭐야, 뭐야, 분노 뭐하니? 이분은 말렙이긴 한데 숙련도가 조금 <laughs> 그런 것 같네요. 방금 지금 해골 저격도 다 안 들어가졌거든요. 아니, 원래 잘하시는 분인데 각을 잘못 봤을 수도 있고요. 저도 뭐 잠결에 잘못할 때 많으니까.
자, 지금 비볐죠? 비볐는데 원래 아초키니 벽 정리해서 저 들어갔어야 되는데 벽 정리가 안 돼서 그래도 지금 잘 들어오는데 분노가 없죠. 여기서 분노 써야 되거든요 원래. 분노 쓰고 Warden skill 빡 쓰면 다 뚫어줘야 되는데 지금 어느 정도 길, 길은 잘 뚫린 Warden skill 썼는데 분노가 없으니까 너무 느리죠. 점핑 트랩 써봤자 절로 안 가죠. 오른쪽으로 돕니다 유닛이. 자, 이러면 뭐 지금 중앙에 간 유닛이 있나요? 기가 막힙니다 지금. 홀을 아무도 두 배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인페르노 타워하고 또 홀 다중인페, 지금 위에 유닛 다 돌고 이거는 뭐 당연한 일별이죠. 이렇게 만렙들을 다 일별로 막는 갓 배치. 그리고 저는 공격을 가끔씩 이렇게 완파 한두 번씩만 해주면 벌써 팔십 점이 올랐죠. 이렇게 팔십 점 오르면 솔직히 진짜 이제 좀 올라가면 잘하시는 분이 공격하면 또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이 배치는 제가 봤을 때 진짜 갓 배치입니다. 이거 트랩하고 한번 다시 싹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데, 자, 바로 이 배치입니다. 저 위에 한번 보여주고 아래 한번 보여주고, 위에 장인의 집밖에 없고 트랩을 여기 이쪽 이쪽 부분에 많이 다 박아놨어요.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 배치는 잠팅티비님이 먼저 한번 하셨습니다. 근데 아직 이 배치를 제대로 좋다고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제가 한번 더 찍었고, 잠팅님한테 허락 무조건 받아, 받아, 받았습니다. <laughs> 뭐라 말해야 돼. 어쨌든 잠팅님한테 이거 올려도 되냐고 허락을 양해를 구했고, 잠팅님이 아 올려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잠팅님 배치를 한번 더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이 배치 쓰시고 다들 한 오천사백, 저, 저같이 못해도 오천사백 그냥 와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이 배치로 다들 꿀 쪽쪽 빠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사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